자기, 어디 아파? 아니, 표정도 안 좋고 하루 종일 누워만 있길래. 안 아픈 거 맞아? 응. 배가 아파? 배가 왜? 응. 그날인가? 아니야? 그럼 뭐지? 응. 어제 매운 거를 잔뜩 먹었어. 매운 거 왜? 응. 스트레스 받아서. 얼마나 매운 걸 먹었길래 그래. 무진장 매운 거 먹었어? 아, 그니까 조금 순한 걸로 먹어야지. 왜 이렇게 매운 거만 먹었어요? 음, 위염인가? 자기 오늘부터 매운 거 먹지 말고 자극적인 것도 먹지 마. 안 돼. 그런 거 먹으면 더 심해진단 말이야. 안 돼, 안 돼. 내가 죽 사올게. 며칠만 죽 먹고 맛없는 거 먹고 기운 차리자. 아, 그래. 아, 먹고 싶은 거 많겠지. 아, 나도 알아. 근데 계속 복통이 오고 그러면은 건강한 음식 먹어야 돼. 응? 우리 빨리 나와서 맛있는 거 먹자. 음, 안아줘. 아, 진짜. 응? 괜찮아, 괜찮아. 며칠만 고생하면 돼. 우쭈쭈. 아팠어요. 음, 괜찮아요.
아프지 마. 아프면 안 돼. 매운 것도 조금 줄이고. 스트레스 받을 때 매운 거 먹으면은 스트레스 풀릴 것 같잖아. 근데 적당히 매운 거 먹어야 돼. 너무 사람이 견디지 못할 만큼 매운 거는 스트레스를 더 받아. 그니까 다 나으면은 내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. 많이 사주고. 약속. 아, 왜? 약속해주라. 약속. <laughs> 음, 말도 잘 듣네. 상으로 내가 토닥토닥 해줘야겠다. 우리 자기 아프지 마요. 진짜로 아프지 마요. 아이고. 나 요즘에 걱정 제일 많이 시키는 사람이 자기야. 이렇게 아프면 어떡해. 응? 건강해야지. 앞으로 제일 매운 음식들은 안 먹을 거야? 응, 중간 맛으로 먹을 거야? 아직 덜 아프네. 왜 그렇게 덜 아파가지고, 어? 안 되겠다. 또 먹고 와. 이렇게 아픈데도 계속 매운 거 찾는 거 보니까 덜 아프네. 먹고 와. 더 아파야. 응? 알았어, 알았어. 쓰다듬어 줄게. 잔소리 안 할게. 응, 그랬어요. 우쭈쭈만 해줘요. 알았어요, 알았어요. 우쭈쭈만 해줄게요, 진짜로. 음, 음, 배 아파서 좀 자고 싶어? 응. 오늘 하루는 다른 음식 먹지 말고 속을 좀 비우자. 응. 물 많이 먹고 자자, 자기. 응, 코코넷네 하자. 코코넷네. 코코넷네.